정도가 늘고 있습니다. 하루 사이에 사망자가. 일단 라이트가 아니고 이제 직장 진짜 락다운 하다가 이제 다치는 사람들이 항상 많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네, 안녕하세요. 필립입니다. 지금 독일도 계속 코로나 확진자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음, 십이월 십삼일 오후 세 시 이십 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때까지 이제 확진자, 독일 확진자는 백삼십삼만 육천백 명입니다. 그리고 지금 하루 사이에 이제 독일에만 이제 늘어난 숫자가 이제 이만 천칠백구십이 명이고요. 이제 베를린에는 이제 육백칠십이 명입니다. 하루 사이에. 그리고 이제 사망자가 이제 벌써 이만이 넘었고요. 이제 독일은 지금 이만 천구백 명, 그리고 지금 하루 사이에 삼백삼십삼 명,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계속, 어, 한 오백 정도가 늘고 있습니다. 하루 사이에 사망자가. 그리고 이제 락다운 라이트가 된 지 한, 한, 한 달 됐는데도 이제 계속 더 심해지고 있어가지고 이제 오늘 메르켈 총리가, 총리가 이제 발표가 있었습니다. 한 몇 시간 전에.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락다운 라이트가 아니고 이제 직장 진짜 락다운으로 들어간다 해가지고 이제, 이제 다음 주 수요일부터 일월, 그러니까 십이월 십육일부터 일월 십일까지 이제 락다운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모든 가게가 이제 다 닫고요. 그러니까 뭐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내일 아니면 모레 이제 가게로 갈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다 학교하고 유치원도 다 문을 닫습니다. 수요일부터. 그리고 이제 말하자면 이제 겨울방학이 좀 길어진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대신에 이제 뭐 슈퍼, 약국, 어, 그리고 레스토랑은 테이크아웃 되고요. 그리고 뭐 카센터, 은행, 뭐 주유소, 우체국 등은 당연히 열고요. 그리고 교회도 연다고 하는데 그 대신 이제 항상 일 점 오 미터 간격을 두고 거리를 두고 이제 마스크는 항상 써야 되고, 어, 그리고 이제 다른 친구 만나고 싶거나 가족을 만나고 싶으면은 이제 다른 한 가족은 더 만날 수 있는데 그 대신 총 다 합쳐서 다섯 명만, 어른 다섯 명, 이제 애들은 이제 열네 살까지는 어, 어, 괜찮다고 합니다. 그 대신 이제 어른 다 합쳐서 다섯 명, 아니면 다른 집에 사는, 어, 사람들하고 같이 만나고 싶으면 다른 한 집하고 다 합쳐서 다섯 명 그렇게 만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새해는 이제 어, 새해는 원래 이제 불꽃놀이 이렇게 많이 하는데 독일에서는 이제 올해는 불꽃놀이 이제 파는 게 금지됐습니다. 그, 그리고 이제 불꽃놀이 하는 거는 대부분은 다 금지됐을 때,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이제 그 시내 한가운데서 뭐 불꽃놀이 하는 것도 다 금지돼 있고요. 왜냐면은 이제 불꽃놀이 하다가 이제 다치는 사람들이 항상 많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병원에 가면은 병원에 이제 어차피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정신없는데 그러면 안 되니까 이제 불꽃놀이를 아예 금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바깥에서 술 마시는 것도 이제 다 금지이고요. 십육일부터. 어, 그리고, 음, 예, 만약에 외국에서 이제 다시 돌아왔을 때, 뭐 여행을 가든지 아니면 한국에서 지금 돌아오면은, 에, 일단 신고를 해야 되고요. 이제 인터넷에서 신고를 해도 되고, 그리고 이제 십 일 동안 카란테인에 들어가게 됩니다. 십 일은 십 일 동안 무조건 해야 되고요. 음, 그리고 이제, 이제 일월 오일에 이제 정부에서 다시 만나가지고 이제 의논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 록다운을 이제 더 연장할지 아니면은 어떻게 될지. 이때까지 이게 이제 코로나 새로운 소식이었습니다. 뭐 소-, 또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은 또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건강하세요. 안녕.